뿌또.
응. 발 쭉쭉 해주세요. 잘 잤어요?
응.
피곤해요?
뿌또.
어, 잘 잤어?
응.
아이리 이뻐요?
응.
이뻐요?
응. 엄마, 아빠, 네.
엄마 아빠 있죠?
응.
엄마 아빠 이뻐요?
네.
이뻐요?
에이.
이뻐요?
아히.
이뻐요?
엄마, 뭐야?
아이리 따라해봐. 이뻐요?
어디?
이뻐요?
어디?
이뻐요?
어디?
아, 이뻐요?
뭐야? 어디? 뭐야?
아린 언니 옆방에 있어요.
어디? 뭐죠?
응, 언니 옆방에 있어요.
어디? 오빠 죠?
네.
맘마, 지.
응, 응, 하담이 있죠?
하자, 도.
응.
하자, 도.
음, 에라, 엄마 아빠 이뻐요?
엄마, 아빠, 보.
이뻐요?
<laughs>
<laughs>
아우.
부끄러워?
응.
<laughs> 에라, 엄마 아빠 이뻐요?
어디, 뭐.
아린 언니 이뻐요?
응.
아린 언니 이뻐요?
응.
아이리 이뻐요?
아.
엄마 아빠 이뻐요?
엄마, 아빠, 보.
여.
뭐.
이뻐요?
아빠, 보.
아빠 이뻐?
응.
엄마 이뻐?
엄마, 보.
아빠 이뻐?
응.
<laughs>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이뻐요?
네.